예, 안녕하세요. 청소부의 하루 홈클입니다. 예, 오늘도 광명에 있는 푸르지오 포레나에 왔고요. 예, 34평형 구조입니다. 주방 엄청 크죠? 지금 세팅 준비해 놓고, 예, 줄눈 공구입니다. 저희 줄눈 공구 세팅 다 해놓고, 이쪽은 나노하고 상판 공구, 오늘 같이 진행할 나노 코팅, 상판 코팅 공구입니다. 공구가 많죠? 혼자 들고 다니기 좀 많이 무겁습니다. 오늘 줄눈 시공할 곳은 저희가 항상 밀고 있는 패키지 상품, 샤워부스 안에 삼면벽, 항상 물을 많이 쓰죠. 그렇기 때문에 진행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바닥 진행하고요. 벌써 이렇게 보시면 줄눈이 이렇게 누리누리해지면서 변해가고 있죠. 이게 항상 생활하시면서 이제 생각 짜증이 나고 이제 어떻게 청소해야 되나 맨날 그런 걱정이 있으신데, 이제 줄눈 시공하고 나면은 이제 깨끗한 화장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노 코팅, 거울, 예, 이렇게 들어가고요. 세면대, 그리고 전실 바닥, 예, 포세린 바닥 줄눈 시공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예, 베란다 바닥 줄눈 시공 들어가고요. 그리고 인조대리석 연마 UV 코팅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바닥 세탁실 바닥, 세탁실이 좀 많이 커요. 여기는 세탁실 바닥 줄눈 시공 들어갈 거고요. 쭉, 예, 거실 화장실 바닥 줄눈, 그리고 마찬가지로 선반골, 세면대 수전, 그리고 변기 나노 코팅 들어갈 겁니다. 쭉 와서 현관, 예, 줄눈 시공 들어갈 거고요. 쭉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 벌써 새 거인데도 이렇게 줄눈이, 예, 지금 다 오염되고 조금 있으면 곰팡이 나고 여기 벌써 침하작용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백시멘트가 오래되면 단단해지고 굳어지면서 또 깨져요. 깨지면서 밑으로 저게 빽빽하게 좀 차 있으면 괜찮은데 들뜬 경우에는 저렇게 백시멘트가 밑으로 침하작용이 생겨요. 이렇게 줄눈 시공을 해 놓으시면은 깨끗한 화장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따가 다 시공 끝나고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홈클의 영상을 한번 봐주시기 바라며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광명푸르지오포레나 34평형 줄눈 시공, 나노 코팅, 인조대리석, 상판, 연마, UV 코팅이 끝났습니다. 안방 화장실 바닥은 다크 그레이로 진행했고요. 다크 그레이 쭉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면벽 아몬드 칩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몬드 칩. 예, 나노 코팅 잘 끝났고요. 여기도 나노 코팅, 거울, 예, 수전, 세면대 끝났고요. 전실은 은펄로 진행했습니다. 쭉 베란다도 은펄 반짝반짝하는 거 좋아하신다고 해서 반짝이 펄 사용해 달라고 그래갖고 은펄 진행했고요. 내일 아침에 저희 탄성 시공 들어갑니다. 이 탄성이 왜 되냐면은 이게 그냥 페인트 벽이에요. 만약에 결로가 생기면 페인트 벽은 물을 먹어요. 물을 먹기 때문에 안쪽으로 스며들면서 곰팡이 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를 바이오 세라믹 탄성이 결로 방지 물기가 생기더라도 안으로 스며들지 않고 그냥 흘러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곰팡이가 좀 아예 안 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최대한 방지시켜 줍니다. 예, 인조대리석 연마 UV 코팅이 끝났고요. 이제 인조대리석을 이제 오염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줄눈은 스노우 실버 진행했고요. 싱크볼도 진행 끝났습니다. 주방 상판 코팅 끝났고요. 연마 세탁실도 마찬가지로 은펄, 반짝이 펄, 반짝반짝하니 예쁘죠? 세탁실이 약간 어둡기 때문에 반짝이 펄을 써주시면 반짝반짝하니 빛나니 좀 예뻐 보입니다. 화사해 보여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 바닥, 예, 스모키 실버, 예쁘게 바닥판처럼 잘 나왔죠? 스모키 실버, 예, 스모키 실버로 진행했고요. 이 지역은 스노우 화이트, 그리고 나노 코팅 진행 끝났고요. 욕조 테두리는 스노우 화이트 진행했습니다. 깔끔하게. 실리콘 부분도 이제 오염이 많은데 그런 걸 좀 방지시켜 주겠죠?
그리고 현관은 제가 좋아하는 금펄, 예, 금펄로 화사하게 불 켜졌을 때 반짝이게 끝냈습니다. 건강운하고 재물복이 들어온다고 그래갖고 금펄을 많이 사용하시죠. 줄눈 시공 완료. 오늘도 저희 홈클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공에 대한 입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이나 뭐 꼭 시공을 안 하시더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고 그러면 저희 홈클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시공문의라든가 교육문의, 창업문의 저희 홈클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꼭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